오늘의 한줄 주식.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십사 일 키움증권 스마트알림 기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 다섯 개를 핵심 특징과 함께 정리합니다. 먼저 구영테크 삼천오 원 이십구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자동차 부품 테마 수급이 강하게 유입됐습니다. 삼기 이천이백육십 원 이십삼 점 삼공 퍼센트 상승. 알루미늄 경량화 부품 업체로 전기차 관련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DH오토웨어 천오백삼십 원 이십이 점 칠구 퍼센트 상승. 차량 전장 및 인포테인먼트 부품 테마가 부각됐습니다. 에코캡 삼천팔십 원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상승. 친환경 전기차 부품 수급이 집중됐습니다. 마지막으로 KODEX 레버리지 육만 구천삼백 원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 지수 상승에 따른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신고가는 추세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 급등 종목은 조정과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매수 매도 판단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 숫자보다 수급과 흐름을 보세요. 주린이 분들 중에서 궁금한 내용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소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반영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내일 시장도 함께 확인하세요.